나는 그렇게까지 하면서
형님 어쩌다 이렇게 그 구김이 전혀 없는 사람이 됐을까요?
이거는 저는 이제 태생인 것 같아요. 어렸을 때부터 뭐, 뭐 이렇게 막 속상하다거나 이런 게 잘 없었고.
음.
누군가를 이기고 싶은 마음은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때는 우리 학교 다닐 때 칠십 명이었잖아요, 한 반에.
네.
이기기에는 내가 너무 많이 이겨야 돼. 네, 좀.
요걸 내가 일 등은 못할 것 같으니까 너무 많이 꺾어야 되니까 일 등 옆에 붙자 전략.
네. 네, 그러니까 저는 일 등부터 꼴찌까지 다 친하고 싸움 잘하는 애도 못하는 애도 다
어, 좋네. 어,
음.
친하고 이상한 애들하고도 친하고 모범생하고도 친하고
어. 어.
좋네.
모두가 날 좋아했어요.
어,
그런 사람입니다.
우리 감독님은 영화 감독
네.
음.
그리고 시나리오 작가.
네.
그거는 정말 잘하고 싶은 욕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.
그죠.
아니 아니야.
잘하고 싶죠.
없어?
아, 그것도 없어.
잘하고 잘하고 싶.
어, 그것도 많이 없잖아.
네가 뭘 알아.
아니야.
<laughs>
내가 몇 번 같이 좀 해봤는데 어, 보통 우리가 생각하잖아요. 시나리오 작가나 영화 감독의 그 치열한 고민, 막
어. 아, 그럼.
음.
어디 밖에도 안 나가고 막 몇 달 동안 없어.
음. 아이.
가장 중요한건 저의 행복이에요. 그래서 그러니까 있지.
아, 없는 척 할 것 같은데 그냥.
좀 있어요. 좀 있는데 여러분 진짜 대단한 감독님들은 정말 쉬지 않고 일하고
네.
맞아요.
대단한 작가님들 그 노력의 산물이거든요.